자, 기존에 촬영이 있는데요. 요거는 여러분들하고 한 번 더. 자, 이게 지금 뭐냐면은 이십, 이십 년 유월, 이십 년 유월 고일 모의고사. 오케이? 자, 유월은 보통 어디서 냅니까? 부산시 교육청. 오케이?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이십사 년 유월을 치게 될 거예요. 그게 바로 일 학기 기말고사 시험 범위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험 범위 지문 수준을 지금 미리 보시는 거죠. 자, 여기서 아까 모를 법한 단어가, 그지? 이게 뭐예요? 라고 했고, 그 다음 지금 이거는 우측 하단에 나와 있지 않은데 질문 안 하더라. 요건 뭐죠? 안 물어봤고, 이 단어는 아십니까? 그리고 요거는 무슨 말인지 해석이 됩니까? 그 다음 또 요걸 물어봤었죠. 그리고 이걸 모르니까 이걸 힘들게 될 거고, 맞지? 그리고 여기서 very 뭡니까? 매우 사람들입니까? 그죠? 자, 이제 이거 아닙니까? 자, 미리 말씀드리면 authentic, 이거는 진짜의, 진정한 이런 말이 되는 거고, individual 형용사로 개별적인, 명사로는 개인이 될 것이고, 그리고 rote memory, 단어 단어 사이에 짧은 줄 이렇게 하이픈이 돼 있죠. 구십 퍼센트 쓰임새가 형용사죠. 기계적인 암기예요. 그리고 속뜻이 뭔지 모르고 달달달달 외워버린다는 얘기예요. rote memory, 기계적인 암기의. 그리고 social 하면 일 번 의미가 뭐야? 사회의, 사회의. 근데 애들이 사회의가 뭐야? 이러면 대답을 못해요. 사회의, 많은 사람들의, 또는 많은 사람들 속에서의. 그리고 perception은 뭐야? 동사 P E R, P E R C E I V E, perceive. 처음부터 끝까지 잡아들이는, 완전하게 받아들이다. 오케이? 제가 understand 동의어입니다. understand에 동의어다. 자, 그러면은 쌤, 지금 이제 아까 몰랐다라는 단어 요건 알겠고요. 그 다음 지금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 reserve, 이때 reserve, 이 대부분 애들 뭐로 알고 있어요? 예약하다. reserve는 예약하다가 아니에요. save는 저축하다가 아니듯이. 쌤, reserve는 뭐야? 따로 떼어두다. 그러면 철수 앞으로 어떤 호텔에 삼백일 호를 따로 떼어두면 그 경우에 한해서 무슨 말이 되는 거야? 예약하다가 되는 겁니다. 쌤, 그럼 reserve는 전부 따로 떼어두는 거 다 reserve야. 그렇지. 그럼 여기서 reserved, 이건 뭐? 과거분사.
그러면 오늘 하고 싶은 말이 열두 가지였는데 몇 가지 몇 가지를 뭐 분위기가 그래서 따로 떼어두고 말 안 해. 그러면 허심탄회하게 속에 있는 거를 싹 다 얘기 안 하고 따로 자기 입장을 봐서 따로 떼어두는 사람, 그런 사람을 뭐라 그래요? 내성적인. 그럼 여기서 reserved, 이거는 내성적인이 되는 거야. 쌤, 이거 angry 돼 있는데 이거를 저축한, 아니 이거를 예약한, 화가 난, 이러면 이제 독해가 안 되는 거죠. 만약에 이걸 모르더라도 어떻게 돼? 화가 난, 성난, 지금 이 정도. 단어 한두 개 모른다고 틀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inauthentic, 이때 in, 바로 접두사로 쓰이면 얘는 not이나 안쪽인데 not이잖아. 그럼 이거는 진짜가 아니냐 되는 거죠. 오케이? in이 not이다. 그리고 very가 형용사나 부사를 꾸미면 매우죠. Very fast, 매우 빠른. Very beautiful, 매우 아름다운. 근데 very가 명사로 꾸미면 어떻게 돼요? 바로 그. 오케이? 바로 그 사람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럼 쌤 지금 단어는 잡았네. 오케이. 쌤이 그랬잖아. 이십일 번에 나오는 이렇게 밑줄 그어진 거. 이걸 뭐라 그래요? 함축적 의미. 이거는 이 밑줄 그은 부분이 지문 전체에서 차지하는 의미가 뭐야? 이걸 묻는 거지. 밑줄 그은 부분을 해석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 알겠어요? 따라서 모의고사 풀 때, 학교 내신 풀 때 쌤이 뭐라더라? 이십일 번의 함축적 의미하고 삼십 번의 어휘 문제는 둘 다 주제 찾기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된다? 맨 마지막에 풀어라. 맨 마지막에. 그러니까 주제를 찾으면 되는 거야. 밑줄 그어진 의미가 지문 전체 속에서 차지하는 의미가 뭐예요? 라는 게 밑줄 그어진 부분 그 자체를, 단어를 조목조목 번역하세요 라는 말이 아닙니다. 밑줄 그어진 부분이 지문 전체에서 차지하는 의미가 뭔가요? 이걸 묻는 거야. 자, 그럼 갑니다. 일 번 문장. Authentic, effective body language is more than the sum of individual signal. 이거는 개인의 신호가 아닌 거죠. 개별적인 하나하나의 신호들을 합쳐놓은 것보다 더 많아요. 뭘? 진정한 또는 진짜의 그리고 효과적인 body language. 쌤, body language가 뭐야? 신체 언어라는 게 뭐야? gesture. 몸짓이 되는 거지. 그래서 그리고 소리는 나지 않아. 그럼 바로 뭘? 몸으로, 액션으로 움직이는 것이다. 다시 진정한 body language, 진짜의 body language, 그리고 효과적인 뭔가 밖으로 드러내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body language, 하나하나의 개별적인 신호들을 합쳐놓은 것보다 더 많다고 이런 말이 되는 거다.
오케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뭘 팔이 이렇게 있는데 다른 팔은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럼 뭘? X! 지금 단순히 그걸 나타내는 게 아니다. 팔과 팔이 지금 크로스 십자가처럼 되어 있는 게 아니고 그 상황에서 뭔가 더 나타낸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한쪽 팔 위에 한쪽 팔들이 올라가 있는 그게 다가 아니다 이 말이지. 쌤이 그랬잖아. 막연한 문장은 주제문일 가능성이 있다 있지. 이제 어떻게 알아? 이게 주제문이에요. 왜? 쌤 독자가 이해 못할까봐 여기 지금 예를 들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중일 교과서에 어떻게 나온다 했어요? 날씨가 좋다면 소풍 갈 거야? 날씨가 좋을 때 소풍 갈 거야? 실제 날씨가 좋다는 게 아닙니다. 그런 경우라면 그렇게 할게. 이 말이 되는 거지. 예제라고. when하고 if는 같습니다. 그럼 여기 왜 예를 드는 예제를 썼겠어? 앞부분을 막연하게 써서 독자가 이해 안 될까봐. 오케이? 자, 그럼 갑시다. People work from this rote memory dictionary approach. 지금 when부터 요까지가 when절입니다. 그러면 전치사 from의 목적어는 누구야? 바로 approach야, 이거. 이러한 기계적인 암기의 사전 접근, 사전에 접근하듯이 하는 그 방법으로부터 일하다가 아니죠. 사람들이 애쓰고 노력할 때 한다면 they stop seeing the bigger picture. 더 큰 그림을 보는 것을 멈춥니다. 더 큰 그림을 보지 못합니다. 자, 쌤한테 와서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가지는 놈들 이래서 메가패스 한 적 있나 없나? 거기 S 두 개 있었죠. 하나는 stand고 하나는 stop이었죠. 그러면 학교 선생님께서는 이거를 문제로 만드시죠. To see 이렇게 나옵니다. 일 어법상 어색한 거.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주사기 노트에 있는 거는 견출지 제목만 보고 적어볼 정도로 연습을 해라. stop은 to 부정사, 동명사 둘 다 목적으로 취하는 게 아니고 stop은 일형식도 있다. 그러면 주어는 멈추네요. 끝. 멈추기는 멈추는데 목적이 뭐다? 보기 위한 목적으로 멈춘다. 이건 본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stop이 삼형식으로 보는 걸 대상으로 멈추네요. 이 말은 뭘? 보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뭘? 더 큰 그림을 보는 걸 멈추니까 더 큰 그림을 보지 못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즉 어떻게 됐다? 기계적인 암기. 기계적인 암기의 사전에 가는 그런 접근. 사전을 보듯이 하는 접근으로부터 사람들이 애쓰고 노력할 때 그들은 더 큰 그림을 보는 걸 멈춥니다. 더 큰 그림을 보지 못합니다. 이해돼요? 그리고 쌤, 이게 더 큰 그림이 뭐야? 저 모르겠죠? 바로 명사 콤마 명사, 이게 바로 뭐야? 동격입니다. 이렇게 되겠지 지금. 그러면 social perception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사회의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social의 의미는 사회의. 그래, 단어 잘했다 맞다. 그럼 바보가 채점하고 바보가 시험 친 거죠.
왜? 사회의가 뭔지를 설명을 안 했고 사회의라는 social의 의미를 사회의로 썼는데 쓴 애가 무슨 말인지 몰라. 사회의가 뭐예요? 많은 사람들의. 많은 사람들 속에서의. 이때 perception, 인지 이러지 말고 이해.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는 것의, 아니면 많은 사람들 속에서의 이해의 그 모든 다양한 측면인 더 큰 그림을 보는 걸 멈춘다. 보지 못한다. Instead, 그 대신에 they see a person with crossed arm. Cross가 십자가 아닙니까? 동사로는 건너다고. 선생님, 그러면 십자가를 가진 팔이 바로 뭐예요? 바로 팔짱을 낀. 오케이? 십자가로 만든 그 팔이니까 팔짱을 낀 사람을 그들은 쳐다보고 생각하지. 뭘? Reserved. 내성적이네. Angry. 성난 상태인가 봐. 그리고 they see a smile. 하나의 미소를 보고 그들은 생각하지. Happy. 행복한가 봐. They use a firm handshake. 이게 악수 아니에요? 그러면 확고한 악수를 할 때 히바리가 없이 살짝 상대방 손에 걸치는 게 아니고 꽉 쥐는 악수를 그들은 사용하죠. 뭐 하기 위해서? To show other people who is boss. 다른 사람들에게 누가 보스, 대빵인지 보여주기 위한 목적으로 확고한 악수를 사용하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게 전부 다 뭐예요? Body language. Body language, crossed arms. 그리고 이제 뭐라고 생각한다고? Reserved, angry 하네. 오케이? 그리고 smile 이라는 body language. 행복한가 봐. 그리고 firm handshake, 확고한 악수라는 body language, crossed arms, smile, firm handshake. 이건 뭘? 쟤가 보스인가? 이런 말이 된다. 지가 제일 끝발이 세고 지위가 높으니까 저렇게 악수를 꽉 쥐는 거 아니야? 이 말이 된단 말이지, 지금. 오케이? 이거는 지금 뭐다? 일 대일 대응이죠. 하나를 보고는 저 의미로, 하나를 보고는 저 의미로. 그게 바로 뭐다? 응? 예. 이런 방식이 this rote memory. 기계적인 암기의 그 사전에 접근하는 그 방식이다. 이해돼, 안 돼? 칠백이십팔 페이지를 폈는데 save? 이랬는데 뭘? 저축하다! 지금 이거하고 똑같다는 얘기예요. 일 대일 대응으로. 오케이? 그럼 쌤, 정말로 하고 싶은 게 아까 뭐 놓친다 했잖아. 그렇지. 더 큰 그림을 보는 거를 멈추니까. 더 큰 그림을 못 본다 했잖아. 쌤, 더 큰 그림이 뭔데? Trying to use body language by reading a body language dictionary. 그러면 body language, 신체 언어, 바로 그 제스처 사전을 읽는 방법으로 Body language를 사용하려고 애를 쓰는 것은 is like trying to speak French by reading a French dictionary. 불어 사전을 읽는 방법으로 불어를 말하려고 애쓰는 것과 유사합니다. 지금 이건 아십니까? 쌤, 이 문장에 있잖아. 꼭 있어야 될 게 뭐야? 동그라미 쳐보세요. 이 문장에 꼭 있어야 될 게 뭐예요? 자, 이거 sharp pencil 옆으로 시도를 해보는 거죠. 됐죠? 문장의 좌석 배치를 누가 해요? 동사. 쌤, 이게 동사잖아. 이형식이다. 누가 주어야? Try. 동명사가 주어입니다. 단수인지 복수인지 판단 불가능? 단수 처리. 쌤, 그 밑에 like는 뭐야? 얘가 주격보어죠. 얘 이름이 뭐예요? 전치사 역할. 이거는 성격이죠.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그래서 유사한 이러시면 안 되고 뭐? 뭐뭐와 유사한. 그리고 뭐뭐와 유사한을 이음절로 만든 게 처럼 같이 데려와 얘가. 그럼 쌤, 전치사는 뒤에 지 목적어 데리고 다니잖아. 그 like의 바로 목적어가 trying 아이가. 이제 알겠네. 다시 Body Language Dictionary가 바로 신체 언어, 그 사전을 읽는 방법으로 신체 언어를 사용하려고 애를 쓰는 거. 오케이? 그러니까 뭘? 내가 지금 바로 팔짱을 낀 이 모습 있으면 뭐다? 난 내성적인 사람이고 같이 놀기 싫어. 이런 말이 되는 거고, 따로 떼어둔 내 몸뚱아리를, 마음을. 오케이? 그 다음 내 지금 화난 상태다. 지금 이런 일 대일 대응식으로 신체 언어 사전을 읽는 방법으로 신체 언어를 사용하려고 애를 쓰는 거. 오케이? 요거는 불어 사전을 읽는 방법으로 불어를 말하려고 애를 쓰는 것 같다. 그럼 save는 저축하다밖에 안 되고 reserve는 죽을 때까지 예약하다고 그것밖에 안 된다 이 말이지. 그럼 뭘 놓치게 된다? 사람들 속에서의 그 이해의 다양한 측면, 사전에 적혀있는 그 의미 말고 사람들 속에는 다른 의미도 있는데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 오케이? 자, 지금 지금 이게 바로 뭐겠어요? 음? 바로 things, 여러 가지 것들은 여러 가지 것들은 tend가 이런 식으로 땡겨 한다. 그럼 요지다기에 땡겨 한다. 그래서 수업하는 사람들이 tend to 부정사를 뭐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fall apart, fall이 떨어지다가 있죠. 그럼 이때는 apart는 따로따로 떨어지다니까. in은 inauthentic mess 하면 mess가 엉망진창 아닙니까? 난리법석 아닙니까? 그럼 뭘? 제대로 되지 않은, 진정하지 않은, 즉 제대로 되지 않은 바로 엉망진창 속에서 따로따로 떨어지기에 여러 가지 것들이 땡겨한다는 얘기는 하나의 응집된 결과로 전달이 된다기보다는 다 똥가리로 분해되기 십상이라는 얘기다. Your action, 당신의 행동, seem robotic. 자, 명사에 ic 붙으면 형용사예요. 아이씨는 강세 바로 앞에. robotic, 바로 로봇처럼 보여요. 찡치, 찡치 이래 된다는 얘기지. 그리고 세미콜론은 and 아니면 but 아닙니까? Your body language signal, 당신의 신체 언어의 여러 신호들 are disconnected from one another. 영어의 서로 서로란 대명사는 둘, each other, one another. 그래서 왜 두 개야? 원래 태어날 때는 두 명이나 두 개를 가지고 서로 서로는 each other. 그리고 세 개, 세 명 이상 서로 서로 one another. 그래서 어떻게 구분해? Each other보다는 one another이 철자 개수가 한 개 더 많아. 두 개보다 한 개 더 많은 게 세 개 아니에요? 근데 뭘? 현대 영어는 귀찮은 걸 싫어한다. 현대 영어는 간단한 걸 좋아합니다. Simplification. 그래서 두 개든 두 명이든 세 개든 세 명이든 each other, one another 요새는 구분 없이 써요. 그럼 이제 뭘? 당신의 신체 언어의 여러 신호들을 연결시키지 않아. 단절시킨다. 뭐로부터? 서로서로로부터. 서로서로의 신호로부터. 이게 지금 fall apart 이 말 되는 거예요. 그리고 end up ing는 숙어가 아니에요. 이때 end는 일형식으로 끝나다, up은 부사로 완전히, 이거는 분사구문입니다. 그러면 ing 하면서 ing 하는 채로 너는 완전히 끝나. 뭘? 바로 그 사람들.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빠졌습니다. 쌤, 딴 건 안 돼? 안 돼. 선행사, 앞선자, 가림자, 품사사자, 선행사 자리에 한정, 제한하는 성격이 강한 명사가 선행사로 오면 관계대명사는 that만 씁니다. 바로 그 사람들은 딴 놈 안 되잖아요? 오케이. You are trying to attract. 당신이 매료시키고 유혹하려고 끌어당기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있는 바로 그 사람들을 혼돈시키고 혼란에 빠뜨리는 채로 완전히 끝나죠. 네가 하는 것. 인칭대명사는 사람만 나타내지 않아요. 이때는 너 이러지 말고 바로 너의 body language. 아니면 네가 전달하려고 하는 그 몸 언어. 오케이? 왜냐하면은 your body language just rings false. 이때 이거는 고리가 아니고 울린다. The bells, the bell is ringing now. The bell is ringing now. 종이 울리고 있다. 그 ring. 오케이? 당신의 그러면 언어, 신체 언어, gesture, body language 바로 거짓된, 틀린 상태로 울릴 뿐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뭐 하나를 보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 사전에 단어 의미를 찾듯이. 너의 body language가 사람들 속에서 그게 무슨 의미? 사람들의 이해의 다양한 측면, 그 더 큰 그림을 보는 걸 놓치지 마라.
오케이? 그러면 지문에 있는 단어를 이용해서 주제 제목 유의 찾기를 써보세요 하면 어떻게 될까? Don't stop seeing the bigger picture, all the diverse aspects of social perception. 이렇게 되겠죠. You got it. 따라서 밑줄 건 의미는 뭘까요? 신체 언어 사전을 읽는다라는 거는 하나만 얘기해 보세요. 칭찬으로 적어놨습니까? 욕으로 적어놨습니까? 욕? 이러면 안 돼. 이 말 아니야 지금. 이해되지? 많은 사람들 속에서의 이해에 따라서 바디랭귀지를 쓰지 않고 있다는 얘기야 이거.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뭐예요? 많은 사람들 속에서의 여러 측면을 이해하는 거 없이 이래 되는 거야. 선생님, 이거 without이 뭐야? without의 반대가 with입니다. 선생님, 왜 그래? 자, without을 용광로에 집어넣고 팔팔 끓여보세요. 뭐가 나올까? 선생님, with하고 out이 나오겠네. 그러면 뭘 가지고서 밖에 나가면 여기 있나 없나? 없잖아. 그래 되겠지. 그래서 이거는 with 더하기 not이 되는 거예요. 갖고 있지 않아. 그게 뭐뭐 없이야. 그래서 without은 with의 반대입니다. You got it? 선생님, 그럼 이거 풀어써 봐봐. 그럼 with하고 not understanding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뒤에 있는 걸 이해하지 못하는 것과 더불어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 선생님, 그러면 일, 이, 삼, 오 이거 왜 답이 아니야? By learning body language within social context. 많은 사람들의 맥락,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고 있는 바 이내에서 body language를 배운다. 이거는 정반대말이 되는 거죠. 밑줄에. 자, 그 다음 이 번은요. By comparing body language and fringe. 이거는 신체 언어 gesture 이거하고 불어를 비교하는 방법으로. 지금 비교가 아니죠. 불어도 아니고. 자, 그 다음 삼 번 With a body language expert's help. 신체 언어 gesture 전문가의 도움을 가지고서, 전문가 도움 안 나옵니다. 여기 지금 부정관사 어, 예, 주인님은 누구 거다? expert. expert 전문가예요. 자, 그럼 in a way 주어 동사 떴죠? 여기는 how가 빠졌습니다. 관계부사에서 선행사와 관계부사 둘이 사이가 너무 안 좋은 놈이 the way how가 둘 중에 하나 생략. People learn their native language. 그들의 본고장의 언어가 바로 모국어가 되겠죠. 오케이? 바로 사람들은 그들의 본고장의 언어를 배우는, 바로 사람들이 그들의 모국어, 본고장의 언어를 배우는 방식으로. 본고장의 언어란 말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오케이? 자, 지금 자기가 푼 거, 제가 푼 거 비교해 보세요.